여기는 리츠칼튼 쿠알라쿰프, 쿠알라쿠룸푸에 있는 리츠칼튼 스위트룸입니다.
그건 또 맛있는데 말레이시아 음식 배탈 조심하세요. 알겠습니다. 우리 고준이 언니.
<laughs> 욕해! 여기는 부엌. 여기는 부엌.
말레이시아 음식 너무 맛있어.
여기 부엌에도 화장실이 있고, 여기는 아유 마티가 갔네. 여기는 리츠칼튼 클럽 스위트룸. 여기는 빈방.
가방
여기 뭐 다 이런 거 다 있고 뭐 오븐도 있고, 근데 전혀 뭐 안 해 먹죠? 세탁기도 있고.
제가 뭐 할 거 없나 보다. 이거 중국, 아 이거 말레이시아.
여기는 또 하나의 거실. 그리고 여기는 내 방. 동생이랑 둘이 왔어요. 음. 여기는 파우더 룸. 그 다음에 여기는 욕실, 화장실, 샤워실. 그리고 옆방에 동생 방이 따로 있는데 어제는 동생이 나랑 같이 자고 얘도 혼자 <laughs> 여기는 그냥 방만 덩그러니. 여기도 욕실 있고, 음. view가 괜찮죠? 저쪽 view가 음, 뭐 볼 게 없네. 지금 여기 클럽 스위트룸은 한 세 번째? 전에는 한 방 하나 더 있던 건데 뭐 집만 크지 뭐 딱히.
말레이시아.